네, 안녕하세요. 타이젬TV에서 해설을 맡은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네, 중국 갑조리그 6라운드 변상일 선수 대 당이페이 선수, 변상일 선수가 100으로 두었습니다. 네, 초반부터 적극적인 수법을 사용을 했죠. 네, 변상일 선수가 이제 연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당이페이 선수도 이 형태를 워낙 잘 알고 있어서 빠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네, 요즘 이렇게 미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나중에 이제 백이 여기를 밀어가면 굉장히 자세가 좋기 때문에 밀어가는 것이 결코 손해가 아닌 그런 느낌이고요. 네, 우리는 옛날 감성으로는 뭐 이렇게 한 칸을 띄거나 아니면 이렇게 붙인다든지 해서 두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약간 최근에는 예전 이 협공 관련 정석들이 인공지능의 영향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소 이렇게 뒀으면 아마 혼날 것 같고요. 선생님께 혼나고, 이렇게 두면 안 혼날 것 같이 보이는데도 이렇게 두었어요. 네, 변상일 선수의 시도였습니다. 네, 여기에서 네, 지금 바둑이 초반에 때이르게 복잡하게 변했거든요. 네, 이거는 받아줘야 되고, 네, 찝어서 약간 지금 흑이 좀 곤란한 상황으로 네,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 이거를 좀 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지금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여기서 이걸 단수 치는 수가 있어 보였거든요. 단수 치고, 이게 좀 재밌는 수법인데, 여기서 이거를 두고 이제 끊으면요. 네, 단수를 치고, 네, 여기를 뒀을 때 이제 이거는 이런 식으로 네, 축이 돼버립니다. 네, 이것이 그 유명한 빈축이죠. 네, 굉장히 재밌는 그림인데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치고요. 그렇다면 뭐 이어주던가 해야 되는데, 이거는 흑 전체가 망했습니다. 그러면 할 수 없이 이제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 요렇게 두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아, 그 유명한 귀삼수가 나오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네, 지금 보시면은 젖히는 수가 되죠. 네, 젖히고 막아서 흑 전체가 죽어있는 형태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됐으면 도로 초반에 우세를 네, 유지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좀 이제 이은수 자체는 비슷하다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이제 실전 진행을 어느 정도 예측을 했더라면 당연히 이렇게 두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가면 이거는 실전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네, 흑이 망했고요.
근데 이것이 네, 정말 아쉬운 상황인데 이게 흑이 죽은 형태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네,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제 이거는 지금 단패입니다. 단패고 흑이 여기를 뒀을 때 이제 이게 이렇게 해서 단패인데요. 문제는 백이 두더라도 두 수가 투자가 되어야 되거든요. 초반에서의 두 수는 승패를 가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스텝이 꼬였습니다. 이 초반전이 가장 좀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강력하게 좀 인공의 지적을 받은 수가 바로 이 수입니다. 아니, 인공이 이 정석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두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은 이어서 둬야 된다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최대한 실리적으로 두면서 기회를 봤어야 됐는데 실전의 정석은요. 정석 진행을 했을 뿐인데 지금 흑의 입장에서 좌변에 집이 너무 커져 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밀어가고 실선으로 집이 나서 한 60집 정도의 확정가가 났습니다. 사실은 바둑 자체는 만만치 않았는데 여기서도 네, 밀고 빠르게 네, 이런 식으로 두어 나갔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두면 붙여가지고 젖혀서 이제 뚫고 나옵니다. 네, 어떻든 이제 저도 우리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지만 음식물도 포장이 돼서 오잖아요. 포장당하면 안 된다. 네, 음식물 입장에서는 포장당하지 말고 자꾸 삐져나와서 그렇게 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곳이 숨겨진 급소예요. 네, 당이페이 선수한테 네, 응원을 하면 <laughs> 너무 좋은 수입니다. 네, 변상일 선수도 네, 이렇게 버텨가면서 지금 최선의 응전을 했는데 결과가 이 우상귀 패가 계속 발목을 잡았습니다. 네, 절호의 패감. 그 다음에 좌변에서의 패감 선택은 참 좋았는데 네, 결과적으로 당이페이 선수가 냉정하게 네, 이제 패를 해소한 후에요. 네. 아, 정말 판을 넓게 보고 정말 소름 끼치도록 좀 냉정한 판단으로 조여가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급소. 야, 고수의 느낌이 확 있네요. 네, 이 백이 자체적으로 죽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자체적으로 두 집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 지금 바둑이 괴롭습니다. 이 호구친수, 네, 지금 잘 봐주시면 호구친수가 승착이죠. 네, 인공지능 기준 블루 스팟이고 이 수를 둔 순간 백에게 마지막 남은 희망의 끈이 좀 사라져버린 느낌이에요.
네, 그 다음에 변상일 구단이 처절하게 버텼지만 좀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좌변에서 흘러나온 대마가 계속해서 부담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대마가 잡히면서 네, 때이르게 항서를 썼습니다. 네, 지금 2022 중국 갑조리그에 굉장히 좀 중요한 핵심 인물로 떠오르고 있는 당이페이 선수인데요. 강동윤 선수에 이어서 변상일 선수까지 이렇게 굴복시키면서 당이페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중국 갑조리그는 한국 선수들이 아직까지는 부진하고 있지만 앞으로 우리 팬분들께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원래부터 갑조리그는 한국 선수들의 어떤 텃밭과 같은 곳이었거든요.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더 열심히 네, 응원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네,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드리고요. 변상일 선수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